여기서 만나자고 했는데.
안녕하세요.
처음 본 순간 와, 이런 섹시녀를 실제로 보다니 했죠. 안녕하세요.
집 보러 오셨죠?
아, 네.
이쪽이거든요. 저 따라오세요.
네. 와.
따라오세요. 따라오세요.
아, 근데 삼 층이라더니 옥탑이네요.
여기가 보기엔 이래도 전망이 정말 좋아요. 보여드릴게요. 어때요?
아, 예.
좋죠?
네.
전망도 정말 좋거든요.
아, 그래요? 전망이 별로 안 좋은 것 같은데.
아, 이 정도면 동네에서 최고라고 봐야 돼요. 보세요. 여기 다 있잖아요. 아주 잘 보이는데? 다 있는데?
가까이 오는데 정말 정신을 못 차리겠더라고요. 전망이 좋아 보이더라니까요.
와, 여기 야외에서 고기도 구워 먹고 커피도 마실 수 있고 너무 좋겠죠?
네. 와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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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괜찮으세요?
에, 괜찮아요. 음, 음.
그녀가 막 베베 몸을 꼬는데 이건 신호다 라는 생각을 했죠.
그녀가 방에 들어오자마자 옷을 벗은 이유는 바로 이거였어요. 여긴 너무 더워요. 그래서 에어컨을 키면 또 바로 추워져요. 근데 에어컨을 끄면 또 바로 더워져요. <laughs>
음. 아, 진짜 우리 집은 왜 이렇게 더운 거야. 좋죠.
그래서 결과는 뭐다? 감기 열나 잘 걸리는 방이라는 거죠. 아, 아. 옥상엔 또 먼지가 왜 이렇게 많은지 매일 닦아야 돼요, 매일. 여기 닦아도 닦아도 끝이 없어.
아, 진짜 먼지 좀 봐. 닦으려면 한참 걸리겠네. 여긴 이렇게 맨날 먼지가 많아.
여자친구랑 삼겹살 구워 먹고 커피 마시고 캬, 낭만. 아, 너무 좋죠. 근데 여자친구 될 뻔한 애 데리고 왔다가 모기만 잔뜩 물려서 쫑났어요.
아, 아 따가. 아, 여긴 모기가 왜 이렇게 많아. 이놈의 모기들은 대낮에 잠도 없나, 씨.
그래서 어떻게 됐냐고요? 뭐 여기서 계속 살아야죠. 이 년 동안.